보면은 구질구질해요. 찌질해요. 나는 잘못이 없어. 타운쉽 go go go! Hello!
안녕하세요.
심심풀이 땅콩 오징어. 코로나를 이기는 모바일 가족 게임 타운쉽 시작합니다. 아, 여기 날씨가 너무 좋아요.
좋죠.
네, 한국에 어, 사시는 우리 국민들 생각하면 요새 조금 가슴이 무겁습니다.
맞습니다.
네, 홍수 피해를 보신 지도 얼마 안 됐는데 지금 또 코로나가 확산이 되면서 어, 많이 걱정이 되는데요. 어, 외국에 살다 보니까 한국의 위상이 생각보다 크게 느껴지죠?
네.
네. 단순히 네.
케이팝 비티에스 화이팅! 한국 대세 맞습니다.
네. 우리가 이렇게 한국에 대한 자부심이 있다는 거, 어, 외국에서 우리가 살고 있지만 우리는 늘 이방인이거든요.
그렇죠.
네. 한국이 언제나 발전하고 성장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코리아 화이팅!
네. 자, 오늘은 우리가 어니, 어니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해요.
아, 네. 좋아요.
처음에 우리가 타운십을 시작할 때 어니는 우리의 롤 모델이자 그 아름다운 방의 기준이었죠.
맞습니다.
네. 타운쉽 시작했을 때 우리한테는 오로지 어니라는 친구밖에 없었어요. 네, 외로웠어요.
<laughs> 맞습니다.
그리고 어니의 모습에 그 어니의 방들을 보면서 언제 우린 이렇게 지을까?
어.
만렙으로 생각을 했죠.
그쵸.
네.
구십구.
네, 그러다가 우리가 이제 협동을 통해서 신세계가 열리면서 어니의 가치가 갑자기 막 이제 하락을 하기 시작했어요.
별거 아니더만.
네. 우리는 이제 어니의 그 집들을 만들 수 있는 그 정도의 레벨이 됐죠.
아유, 그럼요.
네. 네. 그런데도 오늘 우리가 어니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 이유는 그렇게 사랑했던 어니가 이상한 만행을 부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음. 맞아요. 그러면 안 되는데.
어니가 별명이 있다고 하죠?
<laughs> 어니치!
네. 어니치?
네.
무슨 뜻이에요?
어니 플러스 양아치!
어니가 실제적으로 이런 양아치 짓을 한다는 얘기인가요?
아유, 셀 수 없죠. 셀 수 없어.
셀 수가 없다. 셀 수가 없다.
네.
자, 그럼 우리가 이 어니치가 어떤 양아치를 짓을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첫째,
첫째, 시장 상자를 훔쳐가더라.
시장 상자, 어, 저 너무 욕심이 많은데 이십 캐시는 큰 돈이에요.
<laughs> 어유, 그럼요.
상자 하나당 이십 캐시, 어떤 분들은 뭐 그 자리에서도 뭐 천 캐시 쓰시면서 몇십 개씩 사시잖아요.
그럼요.
어, 근데 누가 그 시장 상자를 다 세놓습니까?
아유, 못 세지.
어, 그냥 대충 아시는 거죠.
예.
근데, 어, 특히 저같이 뭐 이제 시장 상자가 별, 별로 없는 사람은 의식이 안 돼요.
<laughs> 맞아요.
근데 이제 시장 상자가 많으신 분들의 특징이 이제 얘기를 하시는데, 야, 내가 산 양이 어는 거야. 주는 것 같다.
맞아요.
어, 그러니까 이거를 어, 어니치가 먹어버리는 게 아니냐.
맞습니다.
응, 내가 열 개 샀는데 그 다음날 여덟 개더라. 뭐 이런 식으로.
네.
어, 이게 말이 되느냐 이거죠.
아, 충분히.
근데, 어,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심증입니다. <laughs> 물증이 없네요.
<laughs> 예.
두 번째, 어니의 만행.
캐시까지 훔쳐가?
어, 요번에 이 골패를 하면서 우리가 어마어마한 캐시들을 벌기 시작했죠.
맞습니다.
네, 어, 근데 얼마 안 돼서, 그쵸, 이제 바로 돈이 잘 안 들어와요.
예. 아, <laughs>
아, 그렇습니다. 그런데 몇백 불씩 벌고 있는 상황 속에서 뒷자릿수 뭐 일 불, 이 불 우리가 뭐 유심히 보겠어요?
그죠. 아유, 신경도 안 쓰지.
안 쓰죠. 근데 어느 순간 캐시가 사라지는 느낌을 받기 시작했죠.
네.
네, 저도 뒷자릿수를 유심히 안 보는데 어느 날 뭐 이제 십오 캐시 뭐 십 캐시 벌면 언뜻 보는 거예요. 그게 올라가나.
네.
또 어떤 때는 안 올라가는 것 같고.
어, 맞아.
예, 예. 만약에 정말 어니가 우리 뒷자릿수를 먹어버린다면 그 양이 어마어마하겠죠.
네. 그렇겠죠?
네, 예전에 뉴스를 본 적이 있는데 어떤 은행원, 은행원이라고 할게요.
응.
옛날 뉴스니까.
네. 네.
그 은행원이 음, 고객들의 돈에 그 뒷자릿수 일 원, 이 원. 지금 우리는 원 안 써요.
예.
그죠?
<laughs>
어, 지금 최고 낮은 단위가 십 원인데 은행은 엄연히 일 원, 이 원 존재해요.
예. 아, 그쵸?
숫자적으로 존재합니다. 그 뒷자릿수 일 원, 이 원, 오 원을 먹어버린 거예요. 고객들 거를.
어. 근데 그거 뭐 얼마나 된다고?
그래서 몇 억을 먹었대요. 어, 그럼요.
그렇게 많이?
은행에 이제 모든 고객의 돈을 뺀 거죠.
아, 야.
그 뒷자리 수를. 그런데 전 똑같다고 보는 거예요. 어니가 우리 타운십너드의 뒷자리 일부를 다 가져간다면 뭐 넓게는 수백 명, 수천 명의 어, 현질할 수 있는 돈을 가져가는 거거든요.
예. 그렇겠는데?
그러니까요.
예.
그러면 이거는 진짜 너무나 큰 만행이다.
그렇죠.
그런데 이것도 심증만 있지 물증이 없다.
아, 이게 참. 땅을 치고 후회할 일입니다.
자, 그럼 세 번째 어니의 만행.
세 번째. 네. 내가 도움 줬을 때 내 물건까지 먹어버리더라.
어, 이거는 물증이 있습니다.
맞아요.
네, 우리 고프로님이 찍어놨는데 한번 이렇게 올려서 보여드릴게요.
네. 네.
어, 이 내용을 보시면 어, 요새 골패를 통해서 우리가 헬리콥터 도움 요청을 하잖아요.
그죠.
예, 근데 이제 우리가 막, 어, 많은 도움을 주고 싶어서, 네, 서로 막 도움을 준단 말이에요.
네. 맞아, 맞아.
근데 이게 서로 중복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내 입장에서는 줬다고 생각하고 뒤로 빠졌다가 다시 들어가 보면 내게 도움된 게 없는 거야.
그렇죠.
또는 어, 내가 당연히 도움을 줬다고 생각하고 와서 행상을 열었는데 행상에 그 금액이 예, 클로바가 없는 거야.
클로버 개수가 부족해요. 네.
그럴 때 이제 뭔가 이상하다 느끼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게 이상하다 싶어서 찍으신 거잖아요.
그렇죠.
어, 근데 실제로 진짜 먹히더라 이거예요.
너무 많이.
예. 근데 저도 그런 건 느끼고 있었어요. 이거는 헬리콥터 도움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럼요.
네, 비행기, 기차도 마찬가지고 저 같은 경우도 도움 요청을 하는데 어, 누가 도왔다고 하는 거예요.
네. 맞아.
예를 들면 우리 고프로님이 제 거 들어와서 야, 도움이 없어 네 거는. 무슨 소리야, 내가 기차 요청했는데. 근데 제 거는 도움 요청이 된 게 나와 있지 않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뭐 로그 아웃 했다가 다시 들어가 보잖아요.
맞아요. 예.
똑같아요. 네. 그러면 도와주신 분도 날아간 거고요.
그쵸?
저는 또 돈을 써서 그걸 채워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중의 손해를 보는 겁니다.
<laughs> 맞습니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어니가 진정으로 만행을 한 거죠.
그럼요.
지금 이 만행이 너무너무 많이 드러나고 있어서 어, 이 행상을 크로바를 벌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헬기 도움 요청하시는데, 내가 오늘 예를 들면 지금 이 순간 막 스무 개를 도왔는데 열 개도 안 들어오고 뒤에 따라서 들어오는 경우도 있긴 있어요.
예. 그래요.
왜냐면 헬기를 도와준 분이 헬기를 안 보내면 어, 그렇죠.
예. 아, 그렇지.
안 들어오겠지만 대부분은 이제 막 어떤 분들은 이제 서로 전략적으로 서로를 돕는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바로바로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럼 내가 지금 못해도 백 개를 도왔는데 백 개의 상자를 열 수 있도록 돼야 되잖아요, 크로바가.
그렇죠. 그렇지.
어, 근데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먹는 거냐 이거죠.
아, 그러게.
어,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어니치의 만행이 끝이 없구나. 어, 근데 실은 이게 플레이릭스의 만행이죠.
아, 진짜. 아이, 그렇죠.
어, 요번에 플레이릭스의 운영진이 이게 바뀐 것 같다. 이 한 달 새에 너무나 많은 일이 있었어요.
음, 맞아요.
그쵸? 갑자기 이들이 쓰는 전략 중에 하나가 숨겨진 전략.
예. <laughs> 예.
그죠? 어, 갑자기 막 이벤트를 만들어서요, 내보내는 거예요.
예. 예.
요 며칠 전에 갑니다 가요.
예.
예, 이벤트.
아, 진짜.
아, 얘기를 한번 해주시죠.
열, 진짜. 보라색 부스터 받으려고 이 등 딱 안착했는데, 다음날 들어보니까 오 등으로 떨어져 있는 거예요.
네. 그 이유가?
갑자기 얘네들 예정에도 없던 세 배 포인트.
네. 세 배를 줄 테니까 갑니다 가요를 빨리 하세요.
예.
뭐 이건데요.
예, 그쵸.
저도 아주 편안하게 일 등 하다가 뒤로 밀려서 아주 치열하게 싸워서 어, 이걸 해냈어요.
응. 아, 간신히.
근데 이 왜 갑자기 이런 짓을 할까?
<laughs> 이거 보면 뭐하냐고, 이거, 이거, 이거 보면. 지들끼리 마음대로 꽂아놓을 거면서.
<laughs> 업데이트도 느리죠.
맞아요.
숨겨진 이렇게 이벤트를 내보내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타운십러들이 정신이 없는 거예요. 그게 뭐야?
<laughs>
하고 이제 놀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어, 어.
그렇죠.
그래, 어, 어제 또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아, 맞습니다.
어, 갑자기 생긴 선물 사냥.
예, 기프턴.
네. 전 이걸 보자마자 화가 일어났어요.
데자뷰?
네. 어, 갑자기 이걸 보니까 캐시 스플래시의 삼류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예, 맞아요.
그러니까 열심히 또 헬콥을 보냈는데 저희 고프로님이 오셔서 그랬죠.
예,
야, 이거 갑자기 스플래시처럼 어?
예, 예.
스탑할 수도 있어.
맞아.
그 삼 일 믿지 마. 그러니까 빨리 물건을 사버려.
예, 그렇죠.
그래서 저도 이제 반 정도는 헬콥을 보내고, 예, 반은 어, 뭐죠?
예.
어떤 바오밥나무죠?
예, 바오밥나무.
예, 그걸 사드렸어요. 그래서, 어, 우리 팀 너무나 빨리 끝내시는데 저도 한몫을 했죠.
예, 그럼요.
어, 근데 왜 이런 짓을 하느냐 이거죠.
그러니까,
아, 이게 좀 보면은 구질구질해요. 찌질해요.
아니, 유럽 시장 삼 위라며, 삼 위!
삼 위가 아닌가 봐요.
맞아?
<laughs>
<laughs> 삼십이 아니야, 사실?
지금 이제 골패가 육 주 기간 동안 하는데 마지막 며칠을 남겨두고 있어요.
네. 음.
어, 이 골패에서 또 찌질한 짓이 발견됐죠.
아, 진짜 이번 골패. 그러게요.
골패를 하면서 저희가 한 이 주를 아주 신나게 골패를 했어요. 왜냐하면 행상에서 막 캐시를 많이 주니까.
<laughs> 예.
그렇죠.
그치.
근데 이 주가 지나자마자 삼 주차 들어갈 즈음부터 캐시가 안 나오는 거예요.
예. 아, 진짜 안 나와.
저도 뭐 며칠 동안에 단 일 불도 못 버는?
네.
아, 그래서 얘네 또 이렇게 찌질한 짓을 하는구나.
그러게.
어, 그러니까 막 도움 주는 게 많이 줄었죠.
많이 줄었죠.
예, 줄었어요.
전이 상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주를 들어가고, 이제 우리가 마지막 과제가 오잖아요.
예. 그쵸?
어, 주간 과제가 옵니다.
네.
근데 저는 이제 마지막 주간 과제를 빨리 끝내야 지금까지 줄 수 있는 보상들을 다 받을 수 있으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거 못하는 거를 체크를 했는데 이상한 일이 있는 거예요.
그쵸? 예. 맞아요.
마지막 주간 과제는 마지, 그 주간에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되는데요.
그렇지.
예를 들어 볼게요. 동물원.
예, 맞아요.
동물원 수를 세봤더니요. 마지막 주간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십구 개를 어떻게 하냐고, 사십구 개를!
끝에 한 서너 개가 남아요.
그거 어떡하라고?
그럼 이게 무슨 얘기인가? 현질하란 얘기예요.
내 캐시?
네! 캐시를 써서 너네 과제 끝내. 어떻게 이런 만행을 저지르냐 이거죠.
와, 이거는 돈 주고 샀는데?
아, 왜 이렇게 구질구질한 짓을 할까요?
그러게요.
운영진이 정말 몰상식한 운영진으로 바뀌었구나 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처럼 마음 편하게 포기하세요.
응?
이거 보세요.
<laughs>
<laughs> 열 개나 남았는데, 나 이거 다 못 받게 생겼어.
응, 응. 아닙니다. 죄송하지만 고프로님 골패를 산 사람은 그렇지가 못해요.
네. 네.
다 받고 싶죠. 실제로 현질했는데 그걸 안 받으면 속상하잖아요.
내려놓으십시오, 여러분.
어, 골패 안 사신 분은 그렇게 얘기하실 거예요.
저처럼, <laughs> 저는 목까지만 받고 말겠습니다.
네네.
<laughs>
자, 제가 보통 결론을 낼 때 아주 멋있는 사람들의 이런 명언이라든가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아, 그죠?
네. 오늘 이 어니를 바라보면서 아주 이 생각나는 증후군이 있어요.
네. 오.
아돌프 아이히만 증후군입니다. 적으세요, 다들.
<laughs> 뭐?
<laughs> 어, 이게 <laughs> 어, 나치의 유명한 군인이었어요.
아돌프만?
유대인 학살의 최고 책임자였는데요.
네.
이 사람이, 어, 법정에 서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네?
나는 법적 책임이 없다. 도덕적 책임은 있을 수 있지만, 어, 나는 물고기를 잡듯이 유대인을 잡는 것이 나의 일이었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것은 내 뜻이 아니고 나의 죄가 아니기 때문에 나는 가벼운 마음으로 이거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겠다.
네. 어. 어.
이게 바로 아돌프 아이히만 증후군입니다.
나쁜 놈인데?
그런데 우리 어니가 만약에 살아있어요.
네.
그래서 어니를 본다면 어니도 이렇게 얘기할 거라는 거죠.
<laughs> 네.
나는 잘못이 없어. 플레이릭스가 시켜서 한 것뿐이야. 그래, 너희들을 마음은 이해해. 화가 나겠지.
어,
이 쭈질한 전략 때문에 속은 상하겠지만 너희들 그래서 나를 양아치라고 부르는 것도 괜찮지만 나는 가볍게 여전히 어니로 살 거야!
어.
라고 얘기한다는 거죠.
<laughs> 아, 참, 속 편하네.
어. 네, 요번에 이 한 달 새, 한 달 반 정도 새 운영진들이 바뀐 것 같아요.
예.
그러면서, 어, 우리 이제 고정 타운십러들이 많이 빠져나간 것은 사실이에요.
예. 그죠.
어, 너무 이거는 도덕적이고 몰상식한 짓이다 해서 이걸 보면서 우리가 막 갑자기 막 노가다를 하게 되고 계속 신경을 쓰게 됐어요.
네. 그렇죠.
그전엔 자기들이 뭘 하겠다 하면 그 이벤트에 맞춰서 우리가 따따따따 움직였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번에는 막 갑자기 막 이렇게 벌어지니까 우리가 반응하는데 그것도 헉헉거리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예. 예. 그렇죠.
어, 어떤 분은 재밌다고 할 수도 있겠죠?
아이, 재미는 있는데, 아이, 힘들어요.
네. 네. 새로 시작하시는 타운십러들에게는 뭐 나름의 아, 여기는 원래 이렇게 하나 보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어요.
예. 네.
어, 그것 또한 뭐 인정할 수밖에 없는데 결론!
<laughs> 예. 결론.
그래도 우리는 어, 플레이릭스를 사랑하며, 네, 이거는 가짜 사랑입니다.
네. 네.
<laughs> 어, 타운십을 사랑하며 해야 된다는 거예요.
<laughs> 네. 아, 그렇군요.
음. 지금 며칠 안 남았죠?
네, 며칠 안 남았어요.
골페가 열심히 우리 돈을 또 벌자고요. 어떤 분들은 뭐, 야, 캐시가 조금 열린 것 같아.
네.
아닙니다. 그분 금손이세요.
<laughs>
<laughs> 저는 여전히 안 나오네요.
아, 똥손 그러지 마세요.
<laughs> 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어, 타운십을 소개하는 거는 기존에 계신 분들한테 힘을 실어드린 것도 있겠지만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정보를 드리는 것도 있고 같이 하자는 의미거든요.
음, 음. 그럼요.
그렇죠. 그래서 구독, 알람, 좋아요는 저희가 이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새로운 타운십러들에게 좋은 정보를 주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음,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바라면서, 빠바이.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